자, 대표 5번입니다. 자, 대표 5번. 대표 5번. 자, 대표 5번. 루트 2 더하기 3. 이것의 정수 부분이 A고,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이 B다. 다시 말해서 이게 어떻게 쓸 수 있다는 소리입니까? 정수 부분 A에다가 소수 부분 B를 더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정수 부분, 얘가 소수 부분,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AB를 찾으라는 소리입니다. 자, 루트 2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2는 루트 1보다는 크고요. 그죠? 자, 제곱수, 그 다음 루트 2보다 큰 제곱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거, 루트 4죠. 즉, 얼마 됩니까? 얘는 2가 되고요. 얘는 1이 되겠죠. 자, 근데 지금 루트 2 더하기 3을 구하는 거니까, 자, 모든 변에 3을 더할게요. 3을 더할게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4. 얼마입니까? 즉, 정수 부분 A는 얼마입니까? 4가 되고요. 그죠? 자, 소수 부분은 우리가 모르니까 그걸 B라 할게요. 자, A는 지금 4 구했습니다. 자, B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B를 우리가 표현하면, 자, 얘가 4 더하기 B잖아요. 그죠? 그럼 B는 어떻게 됩니까? 4를 이항시키면 되겠죠. 루트 2 더하기 3에다가 빼기 4. 다시 말해서 루트 2에다가 빼기 1이 되네요. 이게 바로 뭡니까? 소수 부분이 되겠죠. 자, 정수부분은 4고요. 소수 부분은 루트 2 빼기 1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지금 구하는 게 뭡니까? A 빼기 B의 값을 구하라 이랬죠. 그죠? 자, A 빼기 B의 값을 구하라. 그럼 A는 지금 4고요. 그죠? 빼기 B는 루트 2 빼기 1이죠. 그럼 얘는 4 빼기 루트 2에 빼기 빼기 더하기 1이니까 4 더하기 1, 5 빼기 루트 2가 된다. 그래서 답은 얼마입니까? 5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숫자 바꾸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숫자 바꾸기 5-1번. 자, 숫자 바꾸기 5-1번. 자, 루트 10 빼기 2의 정수 부분이 A고 소수 부분이 B라 할 때 구하는 게 얼마냐 하면은 A 빼기 B 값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자, 이거 정수 부분이고요. 그죠? 얘는 소수 부분이에요. 자, 찾아볼까요? 루트 10이라는 것은, 자, 루트 10보다 큰 제곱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거, 큰 거 중에서 제일 작은 거 뭐였죠? 루트 16이죠. 그렇잖아요. 10보다 큰 제곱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거 16이죠. 그죠? 10보다 작은 제곱수 중에서 제일 큰 거 뭐죠? 루트 9가 되겠죠. 9. 3의 제곱이니까. 그럼 결국 얘는 뭡니까? 3보다는 크고, 그죠? 뭐죠? 4보다는 작다는 소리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루트 10 빼기 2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다 빼기 2 할 거예요. 여기다 빼기 2 할 거예요. 여기다 빼기 2 할 거예요. 어떻게 되죠? 부등호 안 바뀌죠. 똑같은 걸 뺐기 때문에. 그럼 결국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정수부 1. 얼마 얼마가 되겠죠. 그죠? 다시 말해서 얘는 정수 부분은 1이고 A는 1이라는 소리죠. 소수 부분은 0. 얼마 얼마인데 그것을 우리가 B로 표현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다시 말해서 A는 1이고요. 정수 부분은. 이것의 정수 부분은 1이고요. 소수 부분을 표현하면요. 루트 10 이것이 1 더하기 B잖아요. 그래서 그럼 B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10에서 자, 요거 이항하죠. 그죠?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된다. 이게 바로 어떻게 B가 되겠죠. 자, 구하고자 하는 것은 A 빼기 B잖아요. 그죠? A는 1이고요. 빼기 B는 얼마입니까? 루트 10 빼기 3이니까 얘는 어떻게 됩니까? 1 빼기 루트 10에 빼기 빼기 3이 되죠? 얘는 4 빼기 루트 10이 된다. 그래서 얘는 4 빼기 루트 10, 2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표현 바꾸기 해볼까요? 5-2번. 자, 표현 바꾸기. 자, 루트 8의 정수 부분을 A라 하고 소수 부분을 B라 한다. 얘가 정수 부분, 얘가 소수 부분. 이렇게 돼요. 자, 이랬을 적에 구하는 게 뭐냐면 정수 부분 여기 오고요. 소수 부분 여기 와서 더하기 이 값을 구하라는 소리예요. 자, AB를 구해야 되겠네요. 그죠? 자, 루트 8은 볼게요. 자, 8에 보다 큰 제곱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거 루트 9 알죠? 그죠? 자, 8보다 작은 제곱수 중에서 제일 큰 거 루트 4, 4가 되겠죠. 그죠? 그럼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얘는 루트 8은 2보다 크고요. 루트 8은 3보다는 작겠죠. 그죠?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자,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정수 부분은 2. 얼마 얼마니까 정수 부분은 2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A는 2가 되고요. 자, 소수 부분은 어떻게 돼요? 얘가 B가 이렇게 되는데, 자, 그럼 소수 부분을 표현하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 8이 2 더하기 B니까 소수 부분은 루트 8에다가 뭐를 뺀 겁니까? 2를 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적을게요. 자, A는 얼마입니까? 지금 2고요. 그죠? 맞죠? 자, B는 얼마입니까? 루트 8 빼기 2예요. B가요. 거기다 더하기 2를 하라 했죠. 그죠? 그럼 이거 날아가 버리고요. 얘는 루트 8에 2가 되겠죠. 자, 얘는 우리가 제곱수가 있죠. 얼마? 2루트 2죠. 이거 날아가죠. 루트 2분의 1이죠. 그죠? 루트 2분의 1이니까 유래해줄까? 루트 2에 루트 2를 곱하면, 루트 2를 곱하면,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2가 되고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의 값은 얼마냐? 2분의 루트 2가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는요. 자, 대표 6번을 볼게요. 대표 6번. 자, 대표 6번을 보면 두 실수의 대소관계를 옳은 것을 물어봤어요. 자, 여러분 1번 볼게요. 자, 5 빼기 루트 2하고 4하고를 비교하자. 누가 크냐 물어봤어요. 자, 둘이 빼줘 볼게요. 자, 그럼 5 빼기 4는 1이니까 1 빼기 루트 2죠. 자, 누가 크죠? 1이 커요? 루트 2가 커요? 루트 2가 크니까 둘이 빼주면 0보다 작죠. 그죠? 지금 쌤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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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는데 음이야. 얘가 더 크다는 소리지. 그래서 1번은 틀렸죠. 그죠? 1번은 틀린 거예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서 틀린 거고요. 자, 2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자, 루트 3 더하기 루트 2하고, 아, 2네요. 죄송합니다. 2. 그 다음에 2루트 3 빼기 1하고 크기를 비교하자. 얘랑 얘랑 누가 크냐? 자, 루트 3 더하기 2하고 빼기예요. 2루트 3 빼기 2를 뺄게요. 자, 그럼 얘는 루트 3 더하기 2에다가 빼기 2루트 3에다가 빼기 빼기 더하기 1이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2하고 2를 더하면 3이 되고요. 1에서 마이너스 1 빼면 루트 3 하나 남은 거죠. 그죠? 이렇게 돼요. 3이 루트 3보다 크죠. 그죠? 얘는 루트 9잖아요. 그죠? 얘 루트 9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0보다 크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얘랑 얘랑 뺐는데 0보다 커. 무슨 말이죠? 얘가 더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2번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지금 돼 있는 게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얘도 틀렸다. 얘도 틀리고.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나씩 해보면 좋겠는데요. 자, 일단은 제가 지금 3번도 여러분들 해보세요. 이건 3번도 해보면, 자, 루트 28 <clears throat> 빼기 루트 7, 루트 2 하고 루트 7 플러스 루트 2다. <clears throat> 비교해 볼게요. 자, 얘 제곱수 보이죠? 얼마입니까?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7이 보이죠? 루트 28, 2루트 7입니다. 다시 말해서 얘는 2루트 7이에요. 자, 누가 크냐 비교하는 거죠. 맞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둘이 빼주면 되겠죠. 자, 빼줘 볼게요. 자, 빼줘 보면요. 2루트 7 마이너스 루트 2 빼기 루트 7 빼기 루트 2죠. 그러면 얘는 루트 7 요거 무리수 같으니까 얘는 2 빼기 1이니까 루트 7이고요. 얘는 빼기 2루트 2가 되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자, 얘 제곱하면 7이고요. 얘 제곱하면 8이죠. 여러분, 8이 7보다 크니까 얘가 얘보다 크죠. 그러면 음이 되겠죠. 그죠? 더 큰 걸 빼니까. 결국 얘 빼기 얘에서 음이 됐다는 소리는 얘가 얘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3번도 틀렸죠. 그죠? <clears throat> 자, 4번 볼게요. 4번 보면 <clears throat> 루트 12 더하기 루트 에다가 루트 3 더하기 2루트. 자, 얘 크기를 비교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아시죠? 제곱수. 2의 제곱 곱하기 3이니까 얘는 2루트 3이죠.
자, 얘가 크냐 얘가 크냐를 선생님 빼볼게요. 2루트 3 더하기 루트 5 빼기 루트 3 더하기 2루트 5. 자, 빼봅니다. 그럼 얘는 2루트 3 더하기 루트 5 빼기 루트 3 빼기 2루트 5. 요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되죠. 자, 이 루트 3, 루트 3 있네요. 그죠? 그러면 2 빼기 1이니까 루트 3이 돼요. 아, 루트 3, 죄송. 3. 자, 1에서 2를 빼니까 마이너스 루트 5가 돼요. 얘가 얘보다 더 크죠. 그죠? 그러면 얘가 음이 된다는 소리죠. 얘랑 얘랑 뺐는데 음이 됐다는 소리는 얘가 더 크다는 소리죠. 이렇게 되겠죠. 4번은 어떻게 됩니까? 이 4번이 맞네요. 자, 5번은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5번은 틀린 거 알겠죠? 그죠? 자, 5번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 자, 그럼 6-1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6-1번. 답은 4번입니다. 자, 그래서 자, 6-1번을 보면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자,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이 훈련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요. 자, 옳지 않은 거 5번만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만. 자, 1번, 2번, 3번, 4번은 맞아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 알겠습니까? 자, 5번은 틀렸는데 왜 틀렸는지 볼게요. 5번. 3루트 2하고 더하기 루트 7. 자, 그 다음에 루트 2 더하기 2루트 7. 자, 얘랑 얘랑 크기를 비교할 거예요. 자, 그러면 빼줘 보면 되겠죠. 자, 얘를 빼줘 볼게요. 자, 얘를 빼줘 봅니다. 이렇게 빼주자. 자, 그러면요. 3루트 2에다가 더하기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2 빼기 2루트 7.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얘랑 얘랑 같죠? 그죠? 그럼 얘는 2루트 2가 되겠죠. 3 빼기 1이니까, 그죠? 그 다음에 1 빼기 2니까 마이너스 루트 7이 되죠. 자, 얘는 제곱하면 8이고요. 얘 제곱하면 7이거든요. 얘가 얘보다 크죠. 그럼 얘가 얘보다 크니까 0보다 크죠. 0보다 크다는 소리 뭡니까? 이렇게 되는 소리죠. 근데 5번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지금? 거꾸로 뒤집혀 있죠, 그죠? 지금 5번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 틀렸다. 그래서 5번이 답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6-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6-2번. 자, 세수 ABC가 있는데요. 대소관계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물어봤어요. 자, A는 어떻게 되냐면 2루트 6 더하기 1이고 B는 얼마냐면 루트 6 더하기 2고 C는 얼마냐 하면은 3루트 6 빼기 1이다. 자, 누가 제일 크고 누가 제일 작냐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A하고 B를 먼저 비교할게요. 얘랑 먼저 비교하면 A에서 제가 B를 빼볼게요. 자, 그러면 2루트 6 더하기 1에서 빼기 루트 6 더하기 1 합니다. 자, 그러면 2루트 6 더하기 1에서 빼기 루트 6, 빼기 2니까 빼기 2가 되죠. 자, 그러면 2루트 6에서 1을 빼면 2에서 1을 빼면 루트 6만 남고요.
1에서 빼기 2니까 마이너스 1이 남아요. 어떻게 됩니까? 루트 6이 1보다 크니까 0보다 크죠. A에서 B를 뺐는데 0보다 크다는 소리는 무슨 말입니까? A가 B보다 크다는 건 명백하죠. 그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A에서 C를 빼볼게요. 자, A 빼기 C 해볼게요. A하고 C하고 누가 크냐? 비교해볼게요. 자, 그러면 2루트 6 더하기 1에서 빼기, 자, 얘는 뭡니까? 3루트 6 빼기 1입니다. 자, 빼볼게요. 2루트 6 더하기 1 빼기 3루트 6. 빼기 빼기는 더하기 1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해볼까요? 얘는 2루트 6 빼기 3루트 6이니까 빼기 루트 6이 되고요. 자, 얘는 얼마입니까? 1 더하기 2가 되겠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루트 6은요, 어떻게 돼요? 2보다는 크잖아요. 왜? 이거 제곱하면 6이고요. 이거 제곱은 4니까 당연히 얘가 크죠. 그죠? 근데 2에서 뭡니까? 다시 말해서 얘는 2 빼기 루트 6이거든요. 그죠? 자리 바꾸면요. 얘가 더 크죠? 음이죠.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A 빼기 C를 했는데 음이 됐어. C가 A보다 크다는 말이죠. 자, 그러면 서열이 결정됐죠. 그죠? A는 B보다 크고 C는 A보다 커. 그러면 C가 대빵이죠. 그 다음에 A고요. B 다음에 C가 되겠죠. 그래서 B가 되겠죠. 그래서 C가 제일 크다. 왜? A 빼기 C가 음이니까 C가 A보다 크다는 소리야. 위에서는 뭐죠? A가 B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결국 답은 3번이 되겠다.